그러니까 둘이 좀 다르, 다르다고 생각해서 난 겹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우리 같이 걸어볼까요?
스파크님의 아리를 구경해볼까? 아리, 아리 가능하심? 이분 티어를 모르겠네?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
나보단 아리 잘하겠지. 잔나? 당신 뭔데 지금? 소라카? 그러게.
잘 먹었어.
아, 딜이 약해진다? 아, 어. 그, 그 둘 중에 하나를 차라리 모자 같은 걸 갔었어야 됐나 보구나. 음. 이만 쓰면 저게 두 개 하는 게 좋다고? 그런가? 강역으로 치가 퍼뎀 넣는다? 그런가? 잘 모르겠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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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나에 좀 신경을 써봅시다. 이번에도 탈진을 가야 되나? 이번엔 점화가 어때? 점화 탈진 연습하자. 힐하는 게 나려나? 아니다, 내가 잔나잖아? 내가 점화까지 늘릴 그게 없지? 저기 누가 들어오지? 탈리아가 들어오나? 힐하는 게 낫겠는데? 여기선? 힐하는 게 낫지 않나? 모르겠다. <laughs> 음. 아무튼 미포는 난 그냥 톱날 단검이 좀 편하긴 해요. Q, Q짤 하고 E 좀 하고 궁. 근데 엘피가 궁이 그렇게 딜이 안 들어갔었나? 아니면 저쪽이 그 마방템을 둘둘 말아서 그런가? 궁이 되게 딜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었어. 나만 그래? 뭐야 저거 조가스? 공룡인데? <laughs> 처음 본다. 되게 희귀한 스킨인데? 음. 힐 나쁘지 않다고요? 그 상대에서 막 되게 들어와서 누구를 이렇게 뚝 패는 애들이 없어 보여가지고. 방관. 아, 방관. 방관을 또 먼저 가는 게 나았을 수도 있구나. 아, 또 아까 그 경기는 제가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잔나죠? 잔나는 이거 선템 가고 향로나 구원을 먼저 갔었었는데 봅시다. 아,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이거를 이거 이거랑 뭐 갔더라? 이걸 갔었나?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관미포? 그러게. 이게 끝나고 나니까 좀 아쉽네요. 예. 뭔가 이게 뭐가 이렇게 기획이 있었는데 계획한 대로 잘 안 되니까 차라리 그냥 통날 단건 방관이 낫겠구나라는 뭐 저 결과론적 얘기긴 한데 어쨌건 어, 어쨌거나 일단 제가 못한 거니까 <laughs> 뭐 내가 나의 선택이 불러온 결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미니언들이
음. No potion 소름? <laughs> 포션을 잘, 포션을 잘 안 먹으니까. 잔나가 포션을 먹을 때 되면 뭐 또 죽는다고 봐야 되지 않나? 맞다. 이거 하고 잠깐만 잠깐만 원딜이 있나? 어? 없네? 그럼 나는 그거 갈 걸 그랬나? 아, 루덴 갈 걸 그랬다. 에이, 뭐 잘못했다. 아, 이거 내가 죽냐? <laughs> 내가 죽냐?
좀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아, 내가 에이피를 갔었어야 됐네. 이거를 가는 게 아니라 모자를 갈 걸 그랬나? 향, 구원? 향로? 잔나가 맨 앞에 오는가? 아, 맨 앞에 가려고 했던 건 아닌데. 아, 나 뭔가 아이템 잘못 온 것 같은데? 루덴을 갔었어야 됐어. 아니, 아리가 에이피를 하니까 상관없나? 아야, 아야, 아야. 내가 여기서 뭘 가야 되지? 우리 팀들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향로 구원 가야 돼? 구원을 가? 향로 가요? 아이, 소라카가 <laughs> 소라카 향로. <laughs> 원딜 없는데 괜찮아? 누군가는 맞나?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우리 팀 다 죽어요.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속았으면 미안해. 지켜줄 수가 없었어. 어디 갔어? 씨, 너무 빨리 튀잖아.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그 성배? 그래, 성배를 올리자. 뭐야, 애쉬? 애쉬가 유성을 들었네? 나한테 뭐가 막 튀던데? 아이고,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저기. 원딜이 지금 뭐, 아, 원딜이 둘이잖아. 저기 소라카는 행복하겠네. 아하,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나 원 참. 안 죽어? <laughs> 안 죽어? 트타가 안 죽네. 어, 깜짝이야. 근데, 아이, 늦었잖아! 이리 늦었잖아! 이리 늦었어. 아, 이리 늦었어. 아니야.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아, 살려줘. 우와. 오, 이거 후속타들 보소. 나도 왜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어. 그냥 루덴을 갔었어야 됐어. 왜 이럴까? 와, 데미지 봐! 뭔 딜이래? 와, 딜 미쳤다. <laughs> 모르간한테 맞으면 무조건 맞아야 돼. 모르간한테 맞으면은 어, 나머지 애들이 다 때린다. 와, 조합 오진다.
아우, 어떻게 때리냐. 저 어떻게 하지? 서포쟁이. <laughs> 아니, 그렇게 팩트를. 와, 죽어나간다고. 야, 이거, 이거 다, 와, 딜, 딜이 엄청난데? 어떻게 해야 돼? 초가스 어떻게 키워야 돼, 이거? 아, 성배요? 성배 어디 갔어? 성배. 마나를 올려도 되나? 믿기다가 뭐야? 스택 안 없어지지 않나요? 없어지나? 뭐 다 다르지 않나? 뭐지? 미니언으로 먹는 건 계속 차고 챔피언은 없어지나? 다 어떻게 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돼? 탈집인 과학임? 아... 아니, 아니 성배 스택 말고 여기 초가스가 내 스택 하길래. 와, 저 힐을 해줘도 지네. 아이고야. 야야, 어디 갔어? 야, 모르가나 어디 갔어? 야, 야, 니가 여기 있어. 야, 애쉬, 애쉬. <laughs> 앙. 아, 잡았다고? 아, 스택이 날아갔다고? 안냠냠냠 하려 했는데. 아, 그럴 수 있지. 아이씨, 잡아! <laughs> 안 없어지지? 어, 아니, 스택이 없어진 게 아니라 스택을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잡아가지고 스택, 나, 스택 못 쌓았다 그러신 것 같은데. 어, 아이템 나 뭐가지? 나 지금 멘붕 왔어. 내가 살려줬다고? 구원? 미카엘? 예? 뭘, 뭘, 뭘 풀어요? 테테테테테테 테트로미노님, 제가 뭘 푼다고요? <laughs> 뭐야, 나 왜 원콤에 죽어? 뭐야, 탈리아 원콤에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타, 진짜 탈리아한테만 맞아 죽었네?
처치했습니다.
뭐 이러냐? 세 개까지 넘겨야 돼? <laughs> 기다린다고 그걸 기다리신대. 어, 선생님. 말씀이라도 감사합니다. 내가 죽겠지, 그 전에. 안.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딜도 엄청나고. 우리가 먼저 물어도 저쪽에서 우리가 한 명 끊어 먹어도 나머지 애들이 우리 애들 다 잘라 먹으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내 누굴 지켜야 돼? 맞다. 누굴 지켜야지. 잠깐만. 누굴, 누굴 지켜야 되냐, 내가 지금. 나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내가 좀 딜을 해보겠다. 이런 분이 계십니까, 혹시? 나도 살기 바쁘긴 한데.
어디 갔어? 야야, 씨, 내가 스킬 주려고 그랬는데 어디 갔어? 아야야, 이걸 다 침묵을 맞네. 아이구야, 이게 뭐야 이게. 구원 올리고 대천사? 아야, 아이고 이걸 내가 맞네? 이걸 내가 맞는다고? 어. 와! <laughs> 앙! 내려줘! 어, 됐다. 아, 모르가나 겨우 잡았네. 아. 아. 그래요. 그, 뭐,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 제가 원래 그렇게 했었거든요. 루덴의 지팡이를 먼저 가고 미니언 오는 데다 Q짤만 던진다 였는데 내가 왜 연운을 먼저 갔지? 왜, 왜 또 어디서부터 고장이 난 거야 나는? 그 제가 늘 하던 건 그거였거든요. 내가 왜 연운을 갔는지 어, 유추 되시는 분 계십니까? 연운부터 가야 된다고? 아니 뭐 Q 말고 쓰는 게 없는데 무슨. <laughs> 아야, 나는 왜 자꾸 속박을 걸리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누구 스킬이야? 아, 소라카가, 소라카. 아, 탈리아를 못 끊었어. 야, 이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고통스럽다. 이제 아리도 딸피고. 와, 탈리아 끊어먹기가 힘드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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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죽어요. 그니까 소라카 이를 계속 맞으면 속박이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이.
더블 킬.
아야! <laughs> 저이 잔인한 사람. 아, 그걸 잡냐? 이 잔인한 모르가나. 잔인한. 어우, 잔인해. 그 속박을 밟고 저, 저, 저 침묵 저걸 계속 막고 있다는 얘기잖아 내가. 아이고, 타율이 너무 좋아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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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핑이야 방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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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힐이 거기까지 닿기를. <laughs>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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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또, 또, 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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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내가, 내가 어디서 말, 뭐, 뭐, 씨, 애쉬 면상 앞에서 뭐 하냐, 나는. 아, 소라카 잡는 게 너무 힘들어. 그 다음에 성배, 이거, 이거 올리라고. 신발, 신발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은 내가 마관신을 가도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헤, 헤르메스? 풀감신? 아이오니아? 이거 풀감신 맞지? 아, 잠만, 늦었어. <laughs> 룬이 유성이에요, 서포터 룬. 그럼 마가신이라고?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laughs> 뽀삐 어그로 저 지린다. 뽀삐 딸피로 계속 살아있는 거 봐. 아잉, 틀렸죠? 아이고야, 니가 받으면 어떡해! 뭐야, 뽀삐를 주려고 했던 거였는데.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난! 아이고야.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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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쓸모없는 팁? 그건 뭔 팁이래? 이를 미니베비 있는 초상화? 너무 멀어! <laughs> 여기까지 언제 가? <laughs> 아이고야, 보호막을 저 포탑에다 준다는 게 아리한테 좋네. 아이고야. 아이고, 내 포탑! <laughs> 아이고, 내 포탑이야. 저리 가! 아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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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군이
충전해서 쏘세요? 아, 그렇죠. 근데, 근데 애들 자꾸 들어와가지고 마음이 급해. 나도 애들 자꾸 들어오니까 그냥 쏘게 되더라고.
킬.
아, 밀어내는 자석?
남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웅. 구원딜!
적을 처치.
탈리야! 구원딜. 도망간다고 이걸? 남자의 모르가나야? 존야가 없어? 헐. 쩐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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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오 깜짝이야. 뭐야 저 탈리야. 뭔 일이래? 아니 원래 딸피긴 했지. 아야야야 내가 맞잖아. 어잉? 뭐지 방금? 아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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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맞아 내가 맞아 내가 맞아 내가 맞아 내가 맞아 내가 맞아 위험해. 아이고 이거 어딨어 나? 두 번. 어휴 힘들어. 이제 초가스가 안 죽기는 하는데 이거 이래도 되나? 아이고 힘들어. 아 충전하면 짧으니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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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어우 오지게도 들어온다.
힘들다 힘들어. 아유, 뭐가 이렇게 힘드냐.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우, 목 아파. 아이고, 왜 네가 맞냐 초가스. <laughs> 보막 네가 맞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어딨어 나. 여기 있다. 초가스 언제 죽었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살려줄래. 안돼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깜짝이야. 씨. 나는 왜, 왜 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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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야, 내가 가고 있었는데. 아이고 제이씨, 내가 가고 있었는데. 아이고, 내가 늦어가지고 이게 뭐야. 씨, 아이. 야, 혼자 살아남았어. 레드예요. 장판 피하시고요. 에. 아이, 아이, 가고 있었는데 죽여가지고 고마. 뚜보. 그 다음 뭐가지? 나 뭐가 암?
제압되었습니다.
나 돈 이천 원이나 했는데. <laughs> 아이고야, 저걸 맞네. 뭐가지? 뭐가 도움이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 구원? 구원 갔잖아요. <laughs> 이것도 갔고. 미카엘? 아니면 모자? 모자나 미카엘? 좀 빨리 알려줘. 향로? 향로를 여기서? 내가? 여기서? 가라면 가야지.
음. 잔나가 때 향로도 안 가고 그러게. 내 때 향로도 안 갔네. 아유, 이걸 초가스가 입구 막기를 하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어디 어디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이씨, 야 뭐냐 저거 돌멩이 던지는 거 탈리야. 아, 힘들다. 이거 툭툭 맞으면 너무 약해 우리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왔을 때 뭘 할 수가 없네. 그러게 끝났네. 못 준다. <laughs> 아, 오랜만이에요. 우, 그러게. 아우, 힘들었다. 음, 힘들었다. <laughs> 이게 막판이었어요. 예, 오늘 애들, 애가 같이 있으니까 좀 일찍. 와. 와, 딜봐. 탈리아가 돌멩이 하나 던진 거 맞으면 그냥 무조건 죽더라고. 와, 오졌당. 그러니까. 또 고생하셨습니다.